어, 이번 시간에는 육십갑자를 이루는 것이 천간과 지지의 조합이죠. 천간이 무엇이고 지지가 무엇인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번 시간에는 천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간은 말 그대로 글자 그대로, 왜 우리가 글을 중시해야 되느냐? 우리가 지니고 있는 한문은 지니고 있는 뜻을 품고 있기 때문에 그 뜻이 바로 본인, 즉 글자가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간, 하늘천, 방패간, 즉 방패란 말은 막는다는 뜻도 되지만 드리웠다, 앞에 가로막이야, 즉 남들에게 보이도록 이렇게 막는다. 좀 더 발전해서 얘기를 하면 하나의 광고판도 방패라고 볼 수 있겠죠. 왜? 거기에 적힌 글들이 그 뜻을 나타내니까. 그래서 천간이라고 하면 하늘에 드리워진 문자라고 풀이할 수도 있습니다. 말하자면 그 우리가 우리의 조상 그 환인의 아들 환웅이 하늘에서 지상으로 내려올 때 물이 삼천가 말하자면 이제 신들과 내려온 것처럼 그렇게 묘사가 되어 있지만, 그것은 높은 지역에서 낮은 지역으로 말하자면 이주한 거죠. 이주. 그러면서 어, 한인의 나라에서 사용하던 육십갑자나 오행, 음양, 오행을 다 짊어지고 내려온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풀어서 말하자면 사용을 하신 것인데, 이제 와서 지금 와서 이제 육십갑자를 풀어놓고 보면 천간과 지지의 조합이거든요. 우리가 갑자, 을축, 병인, 정묘, 무진기사 나가는 것이 윗글자는 천간, 아랫글자는 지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과연 이 천간이 무엇이냐 하면 조금 설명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서, 말하자면 그 천지와 사람, 천지인 삼재는 하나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네. 그럼 천지가 하나이면서 그 천지의 하나인 양은 무엇이냐? 우리가 볼 때는 태양이죠. 태양.
태양. 땅에서는 대륙을 나타내는 것이 양의 기운이고, 또 사람을 비유하면 남자를 말하는 것이죠. 그럼 음은 무엇이냐? 음. 음은 지구의 행성인 달이 음이며, 대지에서는 바다, 큰 바다, 대양이 되고, 사람에게 비유한다면 여자가 음에 속합니다. 에, 천간을 이제 정하고 지지를 정할 때, 뭐 이제 혹설에서는, 에, 그 양을, 천간은 양을 대신하는 남자의 공을 십공을 기준으로 해서 십천간을 정하였고, 또 지지를 정할 때에는 여자의 십이 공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 십이 지지를 정하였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근데 뭐 꼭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는 모르나 그, 그러한 얘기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죠. 이제 우리가 천간을 얘기를 하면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입니다. 네. 하늘이 천간을 정할 때의 순서를 오행을 보면 우리들이 자연에서 살아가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나열해 놓은 것에 지나지 않다. 즉 사계절의 오행을 순서적으로 지나가는 오행을 정리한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자 보세요. 봄의 기운은 우리가 뭐예요? 무언가 자라는 기운이죠. 그렇기 때문에 갑과 을, 일 주었습니다. 이것은 오행상 목에 속합니다. 목. 예. 그리고 병과 정은 오행상 화에 속하고 또 불에 속하고 계절로는 여름에 속하고, 그래서 예, 갑을 다음에, 즉 봄 다음에 오는 계절인 여름을 지칭하면서 목의 다음에 화의 오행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무와 기를 두었죠. 이건 오행이 토입니다. 토. 이건 토의 설명은 나중에 조금 하기로 하고, 그리고 무, 기 다음에 경신은 오행상 금에 속하면서 계절로는 가을에 속하죠.
예, 그렇게 해서 예, 목, 화, 중앙에 금, 그 다음에 아, 금, 아, 토, 토를 두고 중앙에 토를 두고 그 다음에 금, 경과 신을 주었죠. 그 다음에 이제 겨울이 계절에 속하는 임계는 수에 속하고 겨울에 속하기 때문에 사계절을 나누어 두었는데, 어찌해서 무와 기의 토는 중앙에 뒀느냐? 요걸 제대로 알아야지 이 천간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좀 값이 안 나가고 좀 흔히 볼 수 있는 것들은 좀 한쪽에다 좀 밀어놓고 그냥 좀 천대시하고, 예, 뭐 그냥 있으나 마나 이렇게 대하지만, 귀한 것이 있다면 어떻게 돼 있어요? 예, 안방으로 가지고 들어가고 또 거기서도 또 불안하니까 또 뭔가 괴짝이나 같은 데다 또 집어넣고, 아, 요즘에는 뭐 더, 어? 귀한 것이 있다면은 금고라에다 또 집어넣잖아요. 그러니까 중앙에다 뒀다라고 하는 것은, 오행상 토를 중앙에다 뒀다라고 하는 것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중앙에, 여름과 가을이 중앙에 뒀다는 것은 그만큼 토가 귀중하다는 얘기예요. 우리들이 귀중한 물건은 안방에다가 응? 막, 응? 감추고 보자기에 싸놓고 뭐 금고에다 접어놓고 뭐 열쇠 채우고 이렇게 하듯이, 오행상 토는 목, 화, 금, 수를 다 품고 있는 재물이기 때문에 하늘에서도 무와 기는 중앙에다 뒀습니다. 그래서 오행을 공부함에 있어서 이 토, 중앙의 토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조금, 예, 다른 오행을 이, 설명하고 또 이해하기에 어렵습니다. 무조건 토는 재산이다. 재산이기 때문에 가운데다 뒀다. 아, 그렇잖아요. 안 중요하면 뭐하러 가운데다 둬요. 한쪽 가에다 그냥, 응? 갑을 전에 무 하나 놓고 임계 다음에 기 하나 놓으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지 않잖아요. 그것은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귀한 것은 중앙에다 둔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laughs> 이제 우리가 오행으로 볼 때는 갑, 을은 목이고 병정은 화고 무기는 토, 경신은 금, 임계는 수에 속한다. 그런데 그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그리고 제가 방금 얘기 드렸듯이 토는 중앙이고 기환 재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각각의 글자마다 마다가 품고 있는 뜻을 조금 설명을 해야 되겠죠. 천간의 각 글자들이 지닌 의미가 무엇인가 보면, 갑, 갑은 만물이 성장을 뜻한다. 즉 이 말은 갑목은 목재, 원목 뭐 이런 것을 지칭하는 거죠. 말하자면 다 큰 나무란 얘기죠. 갑은. 음, 이렇게 하고, 을은 화초목, 즉 새싹의 굽은 형상 아니에요? 이렇게 꾸부릉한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채소나 꽃이나 뭐 잎사귀, 덩쿨, 어, 화초 뭐 이런 것의 오행이 되겠죠. 음양의 관계에서도 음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병은 우리가 태양으로 보면 됩니다. 태양. 해로 보면 됩니다. 병화는. 예. 그러니까 뭐예요? 밝은 불, 큰 불, 화산불 이런 것들이 말하자면 오행상 병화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정화는 어떻게 해요? 포근한 불, 밝은 불, 달빛, 등불, 뭐 불씨, 촛불 이런 것처럼 불이지만은 포근하게 감싸주는 불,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게 말하자면 우리가 이제 등불 같은 거, 등촉, 옛날에 등, 그 촛불 같은 거 이렇게를 어, 오행상으로 볼 때 정화에 속한다. 또 무토는 무엇이냐? 무, 무는 예, 이게 이제 번성한다는 뜻을 가졌죠. 번성. 만물을 번성해서 제압한다. 우리가 이제 벌무자, 이 우리가 무자 위에다 말하자면 풀초변 하나면 번성한다는 뜻인데, 이건 번성한다. <laughs> 그래서 무토는 덩어리 큰, 말하자면 운동장, 뭐 대지, 뭐 큰 산, 뭐 큰 빌딩, 건물 이런 걸 얘기를 하죠. 아, 기토는 예, 작은 정원, 아니면 초원, 평야, 그러니까 사람이 이 가꿀 수 있는 아기자기한 땅들을 얘기를 하겠죠. 그 다음에 아, 경금은, 경은 오행상 금에 속하는데 경금은 가공되지 않은 원석으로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돌멩이죠, 돌멩이. 예, 돌멩이. 말하자면 뭐 쇠뭉치, 뭐 중장비, 이게 덩어리 큰 거, 뭐 무기, 뭐 어떤 큰 열매 같은 것도 예, 말하자면 경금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신은, 경 다음에 신은 금이죠. 신금은 다스림을 당해서, 즉 가공되어져 있는 쇠, 예, 말하자면 우리가 뭐 연마한 공구, 보석, 장식품, 뭐 귀중품 이런 것들을 말할 수 있죠. 왜? 가공했으니까, 열처리를 했으니까, 열가공을 했으니까, 예, 단조, 단열을 했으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경금과 신금의 작용은 같은 쇠라도 다릅니다. 예, 경금은 그냥 쉽게 그냥 돌멩이, 예, 바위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예, 신금은 가공된 말하자면 보석, 예, 귀중품, 장식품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임수, 임, 임은 오행상 수에 속하는데 어때요? 도도한, 도도한 어쩜 그 넓은 큰 호수, 바다, 넓은 광, 강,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예, 말하자면 임수에 속하죠. 그러니까 전혀 누구에게 꿀리지 않는 기상, 도도하게 넓고 벙벙하니 배짱 내밀고 탁 뭐 도도한 거, 그런 것도 임의 수기에 속합니다. 계는 오행상 수에 속한데 이것은 빗물, 빗물, 계곡의 물, 계곡의 물, 이슬비, 낙순물, 또 계곡의 샘물, 이런 것들이 작, 작은 물들이 오행상 말하자면 그 계에 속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축이며 진사오미 그 오행들의 그 각각의 그 생긴 것들의 그, 를 보면 그냥 어 그렇게 자신이 품고 있는, 예, 그것이 이제 지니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자신의 뜻을.
그리고 이제 갑을병정 무기 경신임계의 그 글자로 에, 뭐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이 말하자면 이 갑을병정 무기 경신임계의 그 각각의 글자들이 에, 품은 그 오해, 품고 있는 모양을 보고 에, 말씀을 드린 거죠. 뭐 이것이 맞다 안 맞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필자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니까 참고를 하시라는 거지, 뭐 이것이 딱 뭐 정해진 것은 아닙니다. 갑목을 말씀을 드리면, 갑목은 우리가 볼 때에 에, 요, 요 밭전자죠, 밭전자. 예, 밭전자, 밭전자, 밭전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뚫을 곤자거든요. 밭전자를 뚫어서 어떻게 돼요? 나무가 자라서 생겨나는 거죠. 이게 무언가의 시작, 시작. 하나의 형상이 만들어진다. 형상이, 형상이 생겨난다. 이런 뜻이 있어요. 시작을 뜻하는 시작, 갑. 예, 내가 이제 육십갑자가 갑자, 을축, 병인 종묘를 시작하죠. 갑자생들의 특징은 뭔지 아세요? 그냥 무조건 잘났어요. 갑자생들은 다 잘난 거예요. 왜? 육십갑자의 시작이 갑자니까 잘난 거예요. 갑자부터 시작을 하니까. 어, 그러한 기질, 그러한 성격을, 그러한 인품을 가지고 갑자생들 태어나듯이 모든 것들의 시작이라고 하는 때에 갑자가 지닌 것은 시작의 뜻과 어느 형상을 이루는 그런 뜻이 있다. 글자의 뜻도 밭전자를 뚫어서 나오는 새싹이 나무가 하나 커나가는 형상의 시작, 시작된 거 아니냐. 이것이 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을목은, 을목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구부러졌죠? 이거 어떻게 돼요? 뭔가 고통을 주고 나오지 말라고 해도 꾸불꾸불해서 나옵니다. 아, 새싹들이 물론 우리가 태어나는 걸 보면 다 위로 쪽쪽 뻗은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밑에서 그 씨에서 자기가 그 싹이 나올 때까지 그 고통은 어느 싹이라도 어느 나무라도 다 초생의 시작은 그 꼬불꼬불한 형태의 모양으로 나오기 때문에 초생, 초생.
초생의 뜻이 있다. 즉 고통을 감내하고 뚫고 나오면서 자연에 순응하고 자신의 할 일은 자기가 한다. 예. 힘이 들어도 난 나오겠다. 이 얘기입니다. 아, 을자가 생긴 게. 예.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또 생긴 모양으로는 이 을목, 을목은 생긴 모양이 어, 모양상으로 또 오리도 닮았잖아요. 예. 또 오리라고도 하는데 예전에 이 오리는 약재, 약의 재료로서 귀하게 썼다 그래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병화는 만물의 생장을 없어서는 안 된 더운 열기와 밝음이죠. 예, 병화는. 예. 사람들이 안에서 뿜어내는, 예, 사람이 머리에 얹힌 이것을 가정에서 뿜어내는 기운을 형상화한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이제 병화가 있으면 사실 이 천간에 병화가 떠 있으면 실상 보면 실속이 없습니다. 왜? 남에게는 도움을 줄지언정 자신에겐 실속이 없어요. 자, 왜 그러냐? 병화는 태양을, 해, 태양을 말하는데 태양의 무궁무진한 열기에 의해서 그 태양계의 그 위성들을 거느리고 살지만 태양한테 우리 저 뭐 수성에서나 화성에서나 지구에서나 목성에서나 토성에서나 금성에서나 뭐 태양한테 고맙다고 뭐 전달해 준 거 있어요? 무한의 사랑을 주는 거예요. 무한의 열기와 무한의 더운 것을 주면서 자신이 이끌어가지만 자신은 자신에게 비유하면 실수 없는 일이라는 거죠. 얻어지는 게 없으니까. 이건 사람들의 생각이겠죠. 많은. 그렇기 때문에 병화가 천간에 뜬 사람들은 실속이 없어요. 모양 내는 것에는 잘하지만. 이제 좀 너무 또 깊은 얘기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정화는 우리가 정할 때는 장정, 장정, 기운 센 사람들, 장정들, 젊은 이들을 장정이라 그러잖아요. 장정이 이제 말하자면 어깨를 딱 벌치고 이제 이 버팅기는 그 힘. 어, 그러면서도 만물을 포근히 감싸는, 예, 드러내지 않고 만물을 항상 감싸면서, 예, 기도하고 염려한다는 뜻도 이렇게 지니고 있는 글자입니다. 정자가. 예.
무는 제가 이제 좀 전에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번성한다, 무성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 그래서 이거 아, 안 적구나. 벌무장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 결실을 내지 못하면 만약에 번성하게 자라지만은 그 뭐예요? 알곡이나 나에게 이익이 없는 뭐 잡풀들이나 이런 뭐 필요 없는 작물들은 칼로 가차없이 쳐버리는 그런 아주 힘센 또 일도 하는 것이 벌무자입니다. 왜냐하면 요, 요것이 칠벌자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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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요게 우리가 친다, 내리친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어, 자신들이 그 필요하지 않는 것, 것들은 내리치는 그런 아주 강단이 있는 글자입니다. 아, 그 다음에 무 다음에 기토는 에, 성장한 사, 성인, 즉 여인의 완숙한 몸을 형성한 글이다. 예, 기토는 그렇잖아요. 앉아있는 그 사람이 무릎 꿇고 정갈하게 앉아있는 그런 자세죠. 그 자세는 여자의, 즉 어머니의, 할머니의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물러섬이 없고 당당하고, 음? 말하자면 씨주머니를 차고 있기 때문에, 기토는 씨주머니를 차고 있는 여인의 상이기 때문에 어때요? 당당하죠. 세상 어디에 내놔도 우리 어머니들은 당당하잖아요. 자식을 키우시면서 어떠한 고통이나 어떠한 어려움도 자식을 위해서 자신의 배고픔이나 고생은 생각하지 않고 꿋꿋하게 자식, 자식들을 키워내시잖아요. 그러한 뜻이 이 글 속에 담겨 있는 겁니다. <laughs> 그 다음에 경금은 곡식이 다 자라서 열매가 익어서 결실할 수 있다, 즉 결실을 품고 있다는 그런 뜻이 담긴 글자입니다. 어느 종자든지 하늘의 수능에서 말하자면 봄의 계절인 봄과 여름은 사람이 작물을 가꾸는 시기이죠. 그러나 가을과 겨울에 곡식을 얻어들이는 것은 하늘의 뜻입니다. 하늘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봄과 여름에 아무리 사람이 고생을 해도 가을에 겨울에 곡식을 수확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우리가 신덕이라고 하는데, 천덕이라고 하는데, 천덕의 시기가 가을과 겨울의 시기이고 신덕의 시기는 봄과 여름의 시기입니다. 신덕의 시기란 사람들 스스로 신명에 의해서 가꾸고 키우고 자라게 하고 꽃을 피우나 그 다음에 거기에서 무언가를 얻어서 알곡을 얻어야 될 때는 하늘의 천덕에서 하늘에서 주는 것만큼 먹게 돼 있습니다. 아, 그렇잖아요. 네. 봄, 여름에 다 잘 키워서 야, 정말 올해는 참 풍년 들겠구나라고 그 여름에 그 참 산에 올라가서 나무하면서 들판을 보면서 흐뭇해했던 것도 그 뭐 여름을 지나고 가을이 되면서 태풍이 몰아온다든가 또 갑작스럽게 한파가 들어서 또 곡식들이 그냥 싹 얼어 죽는다든가 여러 가지 자연적 현상은 우리가 막을 수가 없거든요. 그것은 하늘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금은 그러한 때, 곡식이 익었다 하는 것을 때를 알려주는 글자입니다. 그 다음에 신금은 열매가 익어서 사람들이 이제 열매를 따라 따서 이제 담아라 하면서 매울 신자가 열매를 취할 수 있는 시기를 일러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람들의 손길이 아홉 번 가서 열 번째까지 가공해야 먹을 수 있을 만큼 어렵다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글자죠. 아, 요 글자는 제가, 제가 처음 이 공부하면서 요 시를 찾아오라는 우리 사부님의 말씀을 듣고 아, 요거 시를 찾으려고 내가 한 일 년 반을 고생한 글씨라서 두고두고 저도 풀어 먹습니다. <laughs> 이건 어려운 글자입니다. 그 다음에 오행상 금에 속한다. 그리고 곡식을 드릴 때는 아홉 번 이상의 손질을 해서 열 번의 다스림으로 우리가 곡식을 취할 수 있다는 뜻이 있다는 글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임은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순응한다. 그리고 무언가를 내가 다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자리에 있다. 즉 우리가 이제 회임한다 할 때, 임신한다 할 때 다 임신이라 뭐예요? 새로운 생명을 만들어내는 거 아니에요? 그와 마찬가지로 자연의 순환에서 임자는 모든 것을 받아들여서 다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기 위한 천지 자연에 순응하는 그런 글자입니다. 그러나 어디에도 굴하지 않는 기상이죠. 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기상이니까. 계는 얻어진 결실들을 이제 말하자면 다음에 이제 사용하는 종자로 이제 감추는 거죠. 어, 감추. 예, 그렇게 하고 대개 이제 요 계 다음에는 다음을 넘어지 갑으로 이제 다시 넘어가야 되니까. 예, 그래서 이제 때로는 그 오행상으로 볼 때 이것은 계는 오행상 음에 속하지만 예, 또 음과 양을 함께 포함하는 글자라고도 보면 됩니다. 이거 조금 어려운 얘기지만 왜냐하면 다음에 천간의 나이를 가름할 때에 우리가 갑을병정 무기 경신임 계 다음에 다시 또 갑이 오잖아요. 그래서 다시 계는 음이지만 양의 갑과 다져 있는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그러한 말씀을 드리는데, 에, 또 다음부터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천간의 그 글자의 뜻, 하늘의 방패다. 하늘에 드려진 광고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다음 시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 흠, 우, 이, 아, 어, 흠, 우, 이, 아, 어, 흠, 흠.